자, 백오십이 번입니다. 다음 중 옳지 않은 것은, 자, 일 번에 이의 네 제곱은 십육이다. 자, 얘를 로그로 바꾸면, 자, 양변에 그냥 로그를 씌워 주셔도 됩니다. 아니면 얘를 지수로 바꿔볼게요. 자, 밑이 그대로 밑으로, 자, 밖에 있는 게 지수로, 안에 있는 게 빠져나가죠. 자, 같은 거 맞고요. 자, 진수가 일이면 영입니다. 그죠? 구의 영제곱 일 맞죠? 자, 얘도 밑을 그대로 영의 지수로 진수가 빠져나가면, 자, 되죠. 자, 얘도 밑을 그대로 밑으로, 밖에 있는 로그 값을 지수로 진수를 밖으로 빼죠. 자, 마이너스를 없애면 역수가 됩니다. 이의 제곱은 사. 자, 맞죠? 자, 얘도 백이십오의 마이너스 삼분의 일 제곱이 오분의 일이 되는지 확인해 주면 되죠. 자, 백이십오가 오의 세제곱입니다. 오의 세제곱에 마이너스 삼분의 일 제곱이죠. 자, 그러면 지수끼리 곱해주면 오의 마이너스 일 제곱. 자, 오의 마이너스 일 제곱은 마이너스 없으면 역수가 되죠. 자, 얘도 맞죠? 가능해지네요. 자, 그리고 마지막, 자, 루트 칠. 루트 칠의 이분의 일 제곱이 칠이 됩니까? <clears throat> 자, 루트 칠이 칠의 이분의 일 제곱입니다. 그죠? 그러면 칠의 사분의 일 제곱이 되죠. 자, 다르죠. 따라서 답은 오 번이 되겠습니다.